한 육백 판 하고 나서 알았어요.
아, 아, 백 판을 더 해야 돼?
의미 없는 판이어 가지고 의미 없는 판.
아, 안녕하세요.
그거 뭐
꿀빠는 전사님.
누가 될까요? 사제 아 네.
사제 실망 받고 까요. 아, 늦었다. 이미 <laughs> 타이밍 늦었다.
아.
이미 늦었어. <laughs> 찬스 놓쳤어.
아 이해했어요.
이미 걔는 갔어. 자, 내가 사제 강타 갈게. 사제 강타 지금 지금.
어 이거 샌들인데? 아 네. 아 설마.
아니, 사제 강타 넣었다고 했잖아.
네네. 알아요.
오케이, 둘 다 급장 나왔어. 급장 나왔어.
네. 저도 나와 버렸어.
해제. 지금 샌딜이야 저쪽. 나한테 오면은 안 좋지.
아.
왜 나한테 데리고 와 얘를. 이러고 같이 위협을 받잖아.
아 그러네요. 아 어이없는 실수.
나한테 왜, 왜 데리고 오는 거야. 무적 써야 된다 이거.
어 이거
무적 써야 된다.
아 씨발.
아, 왜 계속 나한테 오지 마.
<laughs>
무적이잖아. 무적인데 왜.
다시 갈게요. 큰일 났네. 다 써 버렸
이거 가장 안 좋은 습관이 밀리 클래스 데리고 힐, 나 <laughs> 힐러한테 형 죽어요.
음.
야, 풀이에요. <laughs> 그거 데리고 오면은 자살행위인데 왜. <laughs> 왜?
이게 습관 중에 하나가 상대 상대 딜러를 우리 뒤통수로 네네.
응, 그거 제일 안 좋은 습관이야. 나 영절이야. 내 영절이야. 내 위치 봐야 돼. 내 위치 봐야 돼.
아 아 네.
내 위치 보라 그랬어 분명히.
가 갈게.
괜찮아요? 아, 나 폭망? 이거 해제 안 되겠지? 아, 어, 됐다.
돼요.
웬일이야? 강타.
아 원래 되는데 <laughs>
회바 되는 거? 회화풀? 회화풀이야. 공 나왔고.
아 네.
전사 회바, 아, 그 신망 조금 의미 없는데.
신망 그냥 받고
전사한테 회바 한번 줄게요.
아 네. <laughs> 길 막았다.
음. 사제 좀 까도 돼. 사제 M은 많이 빠졌거든?
네네. 사제
상황은 나쁘지 않아, 우리가. 상황은 나쁘지 않거든?
네.
사제 까면서, 예, M 소비를 좀 해봐요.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이감 좀 걸어주고. 자, 어천사 중이야, 지금.
어 뭐 뭐 하려고 오는데?
아, 급장 썼어, 나.
<clears throat> 풀어줄게.
급장 썼어, 그냥.
아 안돼, 안돼. 저 못 푼다 이거.
음, 괜찮아.
샌들 오케이.
전사 해봐 한번 해볼게.
네.
아, 칼폭이네. 지금 위험해. 지금 위험해.
음.
보축이라서 써. 보축이라서 써, 그냥.
뭐야. 아니, 아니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
안 써도 돼?
힐하고
오케이. 고집은 있으신 편이고.
오케이 이거.
<laughs>
이거, 이거, 이거 아 아직, 아직.
뭐, 뭐, 얘기를 해줘. 어, 예, 예, 아, 아, 이런 거 하지 말고.
아니요, 아니요, 아직. 아 네. 그 저 뭐지?
아, 어, 사라, 자, 사제 타마로 왔어.
진짜 완전 센 딜.
사제 타마로 왔어.
아 아 네. 제가 기사한테 전사한테 박았어.
음, 강타. 나 폭망까지.
아 네. 아 급장 썼어요.
아, 오케이.
또 와 버렸네? 이거 샌딜이다.
사제 해봐 좀.
이거 그냥 아 저 이거, 이거 공포예요.
풀, 사제 해봐, 풀. 급장 나온 거. 상대방 마주받은 상태야.
박았어요.
뭐야.
<laughs>
<laughs> 이것도 뭐야. 이거, 이렇게, 이렇게 게임이 막, 뽀록으로 <laughs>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
<laughs> 아 네. 아니 처음에 그 달려가서 박았어야 했는데 아 이게 또 티칭을 받다 보니까 또 내 맘대로 해도 되나 막 그런 생각도 있고.
어, 왜? 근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잘 잡은 거 맞아요. 이거는 뽀록 아니고.
근데 샌디 켰는지 몰랐어.
그 샌 샌들 뽀록 샌들 뽀록이 아니라 요거는 죽는 거였는데 딱 봐도.
아, 진짜?
그쵸.
아, 나는 우리 편이 샌디를 켰는 줄 몰랐다고.
응.
그러니까 나는 뽀록이라 생각하는 거지.
음.
어, 왜 죽지?
그러니까 이게 이게 방금 뭐였냐면 장군이 들어왔는데 장군에 쓸 수 있는 스킬을 진짜 다 써서 죽이신 거거든요.
이렇게. 응.
그쵸.
음.
그래서 이게 아 이게 전사가 방심해서 이거 한 거 맞긴 한데 사제도 외생기 털 수 있는 거 다 털어서 못 막는 거긴 했어요.
아, 이제 마지막 판인가?
할래 막.
아, 근데 전사가 이렇게 들이대면, 아, 졌구나, 이거 저번에. 어,
<laughs> 지금 좀 멘탈 잡아야 돼. <laughs> 오락가락 하는 것 같은데.
어,
괜찮아. 가시 나왔어. 전사 해봐까지.
어, 만피되는데? 뭐야.
어, 날개 켜서 그래요? 어, 상대방도 생, 샌딜이, 아, 급장 아쉽다.
아, 진짜 안 썼어.
아깝다.
아, 썼어야 했나? 아니, 아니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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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차피 날개라서
이거, 아,
전사 강타 한번 줄게요. 아, 안 되네. 나 신망 풀어줄 수 있나?
그냥, 그냥, 아니, 아, 잠깐만요.
아, 이미 늦었어.
네네.
<laughs> 늦었어.
아, 네.
너무 늦었어.
다시 신망 받고, 그냥 신망 쿨마다 박아야겠다.
오케이. 네, 전사 강타 줄게. 전사 강타. 방이 없어. 회박까지 되는 거야. 백 퍼센트야.
어, 네.
음, 계속 가시고.
슬로우가 기승 뒤로 갈게요.
음, 좋아요.
아, 이걸, 아, 씨발.
<laughs> 두 번째 과정. 나 눈뽕 들어왔어.
아, 네. 이거 복방 켜야 되나?
음.
말해주세요.
에, 아니야, 아직까지는 괜찮아.
아, 네.
나 위협 이, 이 초짜리야, 이 초짜리야.
어, 자축이고, 아, 급장은 안 썼어요.
괜찮아. 가시 드리고. 아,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 킬각 아니면 쓰지 마.
이거 뭐지? 이따가
응.
신망 싹 킬하고, 어, 왔어, 이거.
응. 오숙이야. 오숙 중이야, 저쪽에서.
아, 네. 봤어요. 끝나면 이거 깜짝딜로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케이. 전사 해봐는 척.
힐러, 아, 힐러, 아,
전사 해봐는 척. 아씨.
아,
전사 해봐는 척. 안, 안 들어가고. 전사 해봐는 척. <laughs> 졸라 피하네. 이거 풀어줘. 이거 풀어줘. 이거 풀어줘. 삼 초. 오케이. 그나마 이 초면은 굉장히 빠른 편이네. <laughs> 가시.
힐하고,
괜찮아요.
자, 신망?
음, 가시까지 줄게. 딜 해봐요. 강타까지 내 이어줄 거야. 강타까지 이어줄 거야.
아, 어, 네.
강타까지, 아. 콩타까지 이어줄 거야. 콩타까지 이어줄 거야. 눈뽕까지 <laughs> 이어줄 거야. 눈뽕. 피가 안 빨리네.
아, 아까 전에 딜 그거 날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, 아, 했어야 했는데.
아, 에, 괜찮아요. 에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어, 이번에, 아,
오케이. 나한테 주반. 제 위치 보세요. 제 위치 봐야 돼.
아, 네, 봤어요.
너무 가까이 오지 말래니까.
아, 맞다.
이거 또 이런다. 또 이런다. 무적 쓰지 않아도 될 것 같다. 오케이. 기사 해봐야 할게.
이거는, 아, 네.
아, 나 눈뽕이야? 눈뽕 힐은 다 들어가 있어, 지금. 어, 또 힐러한테 안 하고 그 해제되는 외발을 신망을 계속 박네? 왜, 왜 그러지?
음, 음, 주번 빠졌고. 오케이, 걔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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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<laughs> 아, 이것도 씨.
이거 뭐지? 설계했어요, 제가.
아,
힐러가 자기한테 뭐 박을 줄 알고 빼길래.
음. 그러니까 샌딜일 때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아, 네. 아까 전에 샌드 이게 된다 하긴 했었는데.
나도 좀, 아, 아. 그러니까 다 끝나고 설계됐던 거라고 하면은, 아, 나도 동료인데 설계도를 나 좀 보여달라고.
아,
아 근데 이 아 이게 아 이게 플레이 보면은 설계한 거긴 하거든요.
알겠습니다.
음.
제가 방금 보는데 설계한 거긴 한데 멋이 없다 너무.
네. <laughs>
말하고 했으면 진짜 멋있었을 텐.
그러니까 말하고 아 이때 이래 돼.
아, 이게 다 말이 안 나오네요, 또.
그러니까 혼자 혼자 영업 비밀이면 어떡해.
방송이다 보니까. 네.
같이 공유를 해야지.
<laughs>
씨.
아 그러니까 무기가 세서 나오는 딜 같긴 한데 이게 말하면서 되게 되게 멋있잖아요.
네. 어렵네요.
"나 개센 딜 이거 무조건 죽이는 거." 이러면 뭐 얼마나 멋있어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요번에 무조건 죽여놓고 죽여야지. 아, 씨, 믿을만한데 이렇게 되는데
<laughs>
지금 지금
호답을 죽어있어. 어이? 이렇게 계속 계속 에이?
아쉽네요.
이렇게.
<laughs> 끝무살.
오케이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많이 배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혼자만의 영업 비밀로 해가지고 내가 <laughs> 제목을 해줄게.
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제, 제목 뽑았어. 혼자만의 영업 비밀. <laughs> 나 혼자 <laughs> 나 혼자 영업 비밀.
<laughs> 수고하셨습.
영업 비밀. 오케이. 곧 들어가세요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